2022년 세계 경제는 2020년 마이너스 3.1%, 여러분 인생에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충격을 경험하셨고, 21년, 22년은 뚜렷한 회복세가 진전된다. 제가 경제 전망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께는 친절하게 말씀드리는데, 21년은 작년에도 말씀드렸듯이 기저효과가 반영되어 있는 숫자다. 꼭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렸죠. 모든 여러분들께 항상 기회와 위협이 같이 찾아올 겁니다. 다만 여러분들이 향후에 또 내 앞에 어떤 변화가 찾아올 것인지, 어떤 기회가 찾아올 것인지, 또 어떤 위협이 내 앞에 놓여 있을 것인지, 그 미래를 끊임없이 들여다보고 미래를 읽어나가는데 게을리 없이 움직이신다면 여러분은 그 기회만을 고스란히 포착하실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.